레프트니에서 어, 안테로 라테랄 포탈의 아드로스코프를비오가 하고 스프라 파텔라 에스 파우치에서 파텔라와 아우프로캐뉴라를 확인하고 어, 니를 30도 플렉션하게 되면은 어, 파텔라는 그루브 센터에 인게이지해야 됩니다. 아드로스코프를 미달 사이드로 옮겨서 미달 프라이카를 발견하고 프라이카 아래로 해서 미달 카트에서 루즈바디 유무를 확인합니다. 다시 수프라 파텔라 파우치를 와서 라테랄 사이드로 이동해서 라트랄 가트에 진입하면 은 라트랄 가트의 가장 깊은 곳에서 어, 파텔라 텐돈과 포프리탈 텐돈과 포프리탈 하야투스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라트랄 메니스커스도 일부 보입니다. 라트랄 가트에서 뒤쪽을 물러나서 인터콘디널 아치를 지나서 미달 페말콘달을 발견하고 미달 페멀 콘다이를 따라서 하방으로 진입하면 미달 컴파트먼트에 도차, 도달합니다. 인터코넬 라치 루프를 따라서 어, 리가멘트 뮤코즘 상방을 지나서 리가멘트 뮤코즘과 ACL 사이를 지나서 다시 미달 컴파트에 도달하면 좋은 시야에서 미달 컴파트에 도달합니다. 안테르 미달 포탈을 만들기 위해서 스파이럴 리더를 퍼큐 테니스에게 삽입하여 적정한 위치를 확인하고 안테르 미달 포탈을 완성한 후에 프로브를 삽입하여 미달 매니스크스를 프로빙합니다. 미달 매니스크스는 인피리어 포션에 태어가 많기 때문에 아랫부분을 잘 관찰하여야 됩니다. 프로빙 시 소프트함은 태어입니다. 그 다음 에인터콘덴론 라치에서 PCL을 프로빙하고 어, 다시 또 ACL을 프로빙합니다. ACL 프로빙 후에 ACL을 후킹한 상태에서 다리를 4자 모양으로 만들고 어, 베르스 포스를 가하면은 라테랄 컴파트먼트의 오프닝이 돼서 라테랄 메니스커스를 포스테리온, 미드 포션, 안테리온 이렇게 순차적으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어, 미달 메리스커스 포스테리온을 관찰하기 위해서 아드로스코프를 미달 페멀 콘달과 어, PCL 사이를 지나서 포스테리온 어, 미달 컴파트먼트에 도달하게 됩니다. 포스테리온 미달 컴파트에 도달하면은 어, 미달 페멀 콘달의 뒤쪽 부분의 둥근 부위가 어, 방향을, 감각을 제시해 줍니다. 스파이널 리드를 버큐테니스하게 삽입하여 어, 미달 메리스커스 포스테리온을 프로빙 할수 있습니다. 아스로스커플 다시 안테리 컴파트먼트를 이동하고, 아, 아스로스커플 안테리 미디얼 포탈로 어, 스위치하여 라테랄 메니스커스를 다시 한번 관찰할 수 있습니다. 라테랄 메니스커스 포스테리온을 관찰하기 위해서 ACL과 라테랄 페멀 콘달 사이의 공간을 지나서 보셀 라테랄 컴파트먼트에 도달해서 보셀 라테랄 컴파트먼트의 루즈바디 유물과, 유물과 라테랄 메니스커스 포스테리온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아스로스코프를 슈퍼 라랄 포탈에 삽입하면은 바텔라와 페멀콘다일의 동적 관계를 잘 관찰할 수 있고 미달 프라이카, 미달 가타 는라랄 가트를 더욱 잘 관찰할 수 있습니다. 아랄카트에서는 p o p l i t e a 와 popliteal tendon 을 다시 관찰할 수 있습니다. 버플탈 하이투스입니다. 이로써 진단적 관절경을 끝낼 수 있습니다.